존경하는 천삼백구십만 경기도민 여러분, 경기도의회 의장 염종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한 해가 밝았습니다. 계묘년 새해에는 경기도민 한 분 한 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경기도의회는 소통과 협력으로 여는 새로운 협치를 바탕으로 더 크게 발전하는 경기도, 천삼백구십만 도민이 행복한 경기도를 위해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은 슬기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언제나 안정적 풍요를 일구는 지혜로운 검은 토끼와 같이 경기도와 경기도민 모두에게 더욱 새롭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경기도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